네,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엄청난 차가운 바람이 부는 네, 시간인데 내일 드디어 임용식이 있습니다. 어, 정말 육 개월 동안 정말 많이 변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고, 네, 아무튼 정말 네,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이렇게 많이 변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촬영하면서 또 팔굽혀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그런 생각들 다 물리쳤고 할 수 있습니다. 생각, 내가 만든 가짜 불안을 없앱니다. 난 잘할 수 있습니다. 내일, 내일 임용식도 잘할 거고, 네, 네, 뭐든 잘할 수 있습니다. 제일 원칙 들뜨지 않고, 제이 원칙 겸손하고, 제삼 원칙 감사하고, 제사 원칙 말을 줄이고, 제오 원칙 항상 말하기 전에 생각하고, 제육 원칙 성실하게 하고, 제칠 원칙 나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거나 나한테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거나 나를 얕보려고 하는 사람에게 확실하게 대응하는 것. 구십일.
칠십, 팔십, 구십, 백, 십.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생각을 바꾸려고 하고, 지금 호르몬 수치 모든 것들이 정상이 되었고 이길 수 있는 힘도 길렀고 멘탈적으로 항상 긍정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은 항상 선택하는 겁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스며들듯이 올 수 있지만 긍정적인 생각은 항상 선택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억지로라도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일 만약 임용식이 있으면 그 임용식에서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내 임용식이 하고 나서의 미래의 모습들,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고 네, 그런 밝은 미래의 모습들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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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는 거죠. 당장의 불안과 당장의 그런 회피성적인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reminding 하면서 계속 이겨내려고 노력해야 되죠. 사실 이겨낸다기보다 그냥 하루하루 충실하게 살아나갈 뿐이에요. 너무 먼 미래를 생각했으면 저는 지금까지도 힘들었을 테지만 이제 그런 먼 미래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루하루 즐겁게 사는 거죠. 왜냐면 인생이 짧거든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겁니다. 내가 이걸 원했기 때문에 난 하는 거고, 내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거기서 끝난 거예요. 모든 불안과 모든 걱정과 근심은 거기서 끝난 거예요. 내가 했기 때문에, 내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백일, 백십, 백이십, 백사십, 백칠십, 백오십. 예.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문득문득 그런 드는 생각들로 인해서, 과거에 실패했던 기억들로 인해서 오는 모든 불안과 걱정, 근심들은 가짜입니다. 네, 백오십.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계약서에 사인하는 순간, 네, 이 모든 불안과 걱정, 그 모든 것들이 날아갑니다. 할 수 있다는 생각이 할 수 있게 이끌고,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 있는 거고, 내가 해냈기 때문에 내가 거기 가는 겁니다. 찾아보지 않을 겁니다. 그냥 부딪히는 겁니다. 백팔십, 백구십, 네. 이백이십칠. 아, 이백이십칠. 네, 이백이십칠. 네, 임용식. 전 정말 잘할 거고요. 예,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해냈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백이십칠 개입니다. 화이팅!